예, 여러분 안녕하세요. 또빈입니다. 오늘은 뭐를 할 것이냐 했더니 컨텐츠 생각난 게 있어요. 그게 뭐냐? 검 안 쓰고 침대를 하나 깨볼 겁니다. <laughs> 그러면은 바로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. 일단 솔로로 계속 돌릴 건데 이게 제 예상으로는 한 시간 정도 왜 조회수가 백 회가 넘는다. 침대 세 개 이상 깨볼게요. 일단 처음부터 바로 러쉬를 좀 가야지 좀 침대를 깨거나 말거나 할 수 있을 것 같거든요. 아니 뭐야 이걸 렉백. 아니 렉백. 야 이 하핑아. 오케이, 지금 핑크가 있는데 처음부터 러쉬를 안 오고 있어요. 그 소리 뭐냐? 검 안 쓰고 바로 침대 깨볼게요. 처음부터 이렇게 쉽게 라고 하실 수 있지만 그게 쉬운 게 아니에요, 여러분. 결코 쉽지 않습니다. 아, 방어하죠? 지금 방어하고 있어요. 일단 검을 뺍니다. 아, 이 고인물의 게임. 지금 제가 봤을 때 핑크는 도구를 산 것 같거든요. 아, 역시 검 없이는, 잠깐만! 검 없이면 도끼는 사용해도 되는 거 아니야? 도끼 바로 삽니다. 도끼를 사고 이제 러쉬를 찍어야 돼요. 일단 도끼로 일단 깨야 돼요. 어? 바로 침대를 깨? 침대 들어간다? 어? 깨는데요? 야, 내 침대 깨지게 생겼는데? 그러면은 너무 쉽게 끝났으니까 한 번 더 깨보도록 할 건데 <laughs> 이렇게 쉽게 끝내지 저도 몰랐거든요? 일단 영상각 하나 날고 어차피 한 개를 더 못 깨도 이미 저는 이 그 미션을 깼기 때문에 전 지금 일단 미션을 한 판 만에 바로 깬 거거든요?
예, 이것은 제가 이제 한 판 더 돌리기 위해서 한 짓으로 예, 한 판 더 돌리겠습니다. 이렇게 이거를 이렇게 일 초 만에, 삼 분 만에 깨면은 이제 영상의 날복으로 이제 또 그렇고 결코 이제 시청자들에게 죽방이 날려 먹는 <laughs> 그런, 그렇, 그렇기 때문에 일단은 한 판 더 돌려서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. Let's go! 이번에는 제가 옛날에 많이 하던 이 맵이 떴는데 이 맵은 좀 길어가지고 러쉬를 좀 빨리빨리 뛰어야 되거든요. 아, 망했어요. 첫 판부터. 아, 지금 불러 바로 러쉬가 온대요. 그 큰일 났어요. 일단은. 일단 그러면 허겁지겁 바로 이렇게 나무와 이렇게 도끼까지 딱 찍어서 해가지고 한번 침대 부숴 볼게요. 이 맵은 여덟 개로 가도 되는 맵이기 때문에 이거를 바로 다이아로 미쳤어? 아, 시끄러워. 갑자기 시끄러운 그런 상황이 됐고요. 바보야? 아! 개꿀이요! 감사합니다! 이거 딱 봐도 초보 친구거든요. 이 초보 친구 제가 한번 바로 죽이겠습니다. 이거.